나는솔로 17기가 시작된 후 옥순과 순자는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17기 옥순은 90년생으로 토익 만점을 받았고 연세대학교 졸업 후 YBM에서 토익 강사로 근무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는 토익 강사가 아닌 가업을 물려받게 되었는데 현재 세종시에서 흑염소 사업을 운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매포흑염소라는 사업을 영위하며 현재 대표직을 맡고 있습니다. 본인이 대표로 들어온 후 매출이 상승했다고 했는데 연매출은 800억 원대라고 합니다. 최근 옥순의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땅 일부를 내놓았는데 41만 평으로 매물로 내놓은 땅값은 40억 원대로 알려졌습니다. 옥순은 나는솔로 첫 등장에서 벤츠 S클래스를 타고 등장했지만 뉴발란스 가방을 메고 등장하며 다소 검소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17기 순자는 유튜버이면서 쇼핑몰을 운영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순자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은 민지월드로 3년 전 올라온 영상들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 남성과 코타키나발루에 놀러간 영상이 있었고 과거 프랑스 파리에서 오래 거주하면서 팔로워 1만 명이 넘는 쇼핑몰을 운영하는 인플루언서라고 합니다.